자, 그 다음 365번 갑니다. 자, 비례식이 나왔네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뭐 이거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운 거죠, 그죠? 자, 볼까?
네.
불러볼까? 4x 더하기 4y, 내항의 곱은요. 외항은요? 9x 마이너스 6y네요.
네.
됐나요? 자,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 볼까요? 그럼 얘가 x가 얼마지? 5x가 되나? 얘가 일로 넘어가니까 10y가 되겠네.
10i.
그지? 약분하니까 x는 5로 나눴어요. X는 2y가 되죠.
네.
이해합니까?
네.
그럼 요 x에다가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잖아. X 더하기 y, 2x 마이너스 3y인데 x 자리에다가 2y를 넣을 거야. 그지? X에다 2y를 집어넣으면 2y 더하기 y가 되겠고 x에다가 2y를 집어넣으니까 4y 마이너스 3y가 되겠죠.
3y. 4y.
이해됩니까?
네.
분자는 y, 얘는 약분해서 3분의 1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네요.
3y. 3분의 1.
2번이 답입니다. 이해갑니까?
네.